여러분 안녕하세요. 김성룡입니다. 네, 오늘 꼼수탈출 시간 네, 보여드리겠습니다. 오늘 그 기회에서 좌하귀에서 한번 보시죠. 그 전에 제가 한번 설명을 드린 적이 있는데 아, 그때보단 좀 난이도가 약간 있는 네, 그런 그 모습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어, 그 전에 제가 보여드린 거는요, 이렇게 이제 붙인 다음에 이제 과정인데요. 여러분 이거 한번 지켜보시죠. 자, 여기서 네, 이렇게 치받고 이렇게 끊는 수를 아, 두는 경우가 있어요. 자, 이렇게 둘 때, 아, 대처법을 정확하게 아셔야 되겠습니다. 어, 여기서 이제 단수를 막 이렇게 치시면 안 됩니다. 이렇게 치시고 막 이런 거 하시면 네, 좋은 결과가 나올 수가 없다는 거죠. 예, 이렇게 이제 호구만 치더라도 예, 좋은 결과를 얻을 수가 없게 되겠습니다. 음, 이때 이제 끊으면 당황을 하니까 이제 그 백이 많이 두거든요. 이렇게 두면 백은 또 그렇게 손해볼 일이 없어요. 잘못되더라도. 예, 그렇기 때문에 이제 이렇게 두는 겁니다. 단수를 이렇게 치면은 이건 나가서요. 먼저 이렇게 대학수를 둬주면 예, 이게 안 됩니다. 이렇게 두고 여기를 젖히면 이렇게 빈삼각으로 나갈 때 대책이 없습니다. 이런 식으로 나가면 어, 그 좌, 좌측에 그 너무 그 흑이 두 점을 잡히면서 대손을 봐줬기 때문에 예, 그런 의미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두시면 안 되고요. 자, 이때는 또 하나 실수하실 수 있는 게, 아, 이쪽을 늘어야 된다. 어디서 배운 건 본 적은 있으신 것 같아서 이렇게 두시는 경우가 있는데 이것도 실수예요. 여기는 급소가 이걸 젖히는 수가 있습니다. 단수 치고 이렇게 사는 것은 역시 아까와 같이 예, 좋을 일이 없겠죠? 예, 이거는 좋지 않습니다, 여러분. 예, 이렇게 두시면 안 되겠고요. 자, 이렇게 두시면 그나마 좀 낫긴 한데요. 네, 이거 그나마 낫습니다, 좀. 낫긴 한데 이것도 아, 백의 자세가 너무 좋다는 거죠. 네, 백의 자세가 너무 좋아서 선수로 백이 이렇게 해결하기 때문에 이것도 역시 아, 백이 좋습니다. 흑이 괜찮아 보인다고 생각하시더라도 이건 그렇지 않습니다. 백이 좋은 겁니다. 자, 여기서는 그 급소가 있죠. 이렇게 끊을 때 여길 젖히는 게 급소입니다. 이걸 막으면요, 이때 또 실수하시면 안 돼요. 이때 이거 늘면은 이걸 끊어가지고 예, 좋은 결과가 안 나와요. 자, 여기서는 또 이걸 이렇게 먼저 끊는 분이 있습니다. 이렇게 끊고 아, 이렇게 둬서 만족하시는 분이 있는데요. 이거는 물론 뭐 흑이 나쁘진 않습니다만, 이렇게 나쁘진 않습니다만 그래도 좀 뭔가 미흡합니다. 더 백을 괴롭힐 수 있는데 예, 더 괴롭히지 못한 그런 좀 아쉬움이 좀 있습니다. 자, 이런 장면은요, 이렇게 두는 게 아니고 이걸 단수를 과감하게 치시는 거예요. 이렇게 나가면 그냥 따라 나갑니다. 어? 그럼 이렇게 두 점이 잡히는데 하시는데 그 두 점보다는 요 백두 점이 더 큽니다. 그래서 완벽하게 걸린 거죠.
자, 이거 한 다음에 이거 끊어도 이건 소용이 없어요. 이렇게 잡아가지고. 아, 이건 대학수를, 어, 백이 먼저 둔 것이기 때문에, 어, 흑의 결과가 굉장히 좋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이런 장면에서는 이렇게 젖히는 게, 예, 통렬한 급소가 되겠습니다. 그럼 막으면 이렇게 친다는 거 잊지 마셔야 되겠고요. 자, 여기서 백은 정석 진행을 하면 이렇게 단수를 치는 건데요. 이렇게 단수를 치죠. 자, 그러면 흑은 이렇게 늘어야 됩니다. 이때 보통 이렇게 이어주면 이제 쉬운데, 자, 이렇게 느는 수가 있습니다. 또 이 느는 꼼수가 또 있는데요. 이것도 흑이 제대로 받지 않으면 망한다는 거예요. 어, 이것에 대해서 어, 여러분 또 알아볼 텐데요. 이건 다음 시간에 제가 또 자세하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느는 수에 대한 꼼수에 대한 대책이 없다면 지금까지 배운 게, 어, 또 별게 없을 수 있는, 네, 그런 장면이 되겠습니다. 저는 다음 시간에 여러분 찾아뵙겠습니다.